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오늘 저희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토요타의 캠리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13년식으로 현재 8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인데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 짧은 차량으로 단순 교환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바로 확인하고 오실게요.
Waste what's left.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네, 깨끗한 올량호 상태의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하고 오셨습니다. 저와 함께 차량의 하부로 이동해서 꼼꼼하게 살펴보실게요. 네, 차량 하부 점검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먼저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8mm 신품급 기준으로 현재 이 차량 3.29mm로 약 35에서 40% 정도의 트레드 보이고 있고요. 자리 이동해서 정면에서 좌우측 편마모 보시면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반대편 쪽도 보시면 이제 좌우측 편마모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바로 차량 하부 점검 보실 텐데요. 먼저 머플러 부분 보시겠습니다. 현재 보시면은 부분 부분에만 살짝씩 열에 의한 변색 보이고 있는데요. 연식 대비해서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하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왼쪽 뒷바퀴 보겠습니다. 네, 현재 현가장치 쪽 쭉 둘러보셨을 때 유격이나 이탈 전혀 없이 아주 말끔한 모습으로 현재 부분 부분의 스티커 라벨까지 그대로 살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쭉 해서 오른쪽도 보겠습니다. 오른쪽도 왼쪽과 비슷한 상태로 전반적으로 유격 이탈 전혀 없이 아주 말끔하고 깨끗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바디 프레임 부분 보시면 전반적으로 아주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쭉 들어가서 안쪽에 엔진과 미션 쪽 미세누유 있는지 보겠습니다. 네, 먼저 엔진 쪽 보시면 미세누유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에 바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쪽에 미션 쪽도 현재 미세누유 흔적조차 보이지 않습니다. 아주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앞바퀴 보실 텐데요. 이쪽은 조수석 쪽이고요. 현재 등속 조인트 터진 부분 없이 아주 말끔한 상태로 주변부 볼 조인트를 비롯한 기타 장치들 유격 이탈 없이 아주 말끔하게 체결되어 있습니다. 반대편 운전석 쪽 보시면 이쪽도 등속 조인트 아주 말끔한 상태고요. 볼 조인트 그리고 기타 장치들 아주 깔끔하게 체결되어 있네요. 이어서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 보겠습니다. 네, 앞바퀴는 더 남아있는데요. 6.17로 약 80% 정도의 트레드 보이고 있고요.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이 아주 말끔한 모습입니다. 반대편 쪽도 보시면 현재 좌우측 편마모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이네요. 네, 이렇게 저와 함께 토요타 캠리 차량 쭉 둘러보셨는데요. 현재 이 차량 아래쪽 하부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현재 앞쪽 바퀴 같은 경우에는 80% 이상의 트레드를 보이고 있어서 당장 소모품 비용 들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아주 깨끗한 상태의 차량입니다. 세단 구입 희망하시는 고객님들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서 엔진과 미션 상태 체크해드리고 있는데요. 먼저 엔진 상태 보겠습니다. 네, 엔진 쪽 고장 코드 감지 안됨 확인되셨고요. 현재 실시간으로 엔진이 구동 중입니다. 바로 라이브 데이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현재 그래프 일자로 쭉 잡음 없이 진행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 현재 플러스 마이너스 50 오차 범위 이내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미션 쪽도 빠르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션 쪽도 고장 코드 감지 안됨으로 현재 스캐너 진단상 정상 차량 확인되었습니다. 네, 다음은 엔진룸 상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보셨을 때 아주 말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되고 있고요. 이어서 엔진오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7.5%로 약 2,700km 정도 주행하신 후에 엔진오일 교체하셔도 되는 것으로 확인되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어서 위쪽에 브레이크 오일 상태도 보겠습니다. 네, 브레이크 오일 아주 적정량 잘 들어가 있는 모습 영상 속에서도 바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앞쪽으로 보시면은 현재 냉각수통이 위치해 있습니다. 현재 앞쪽으로 보시면은 냉각수통인데요. 제가 이렇게 옆쪽에서 봤을 때는 현재 적정량 아래쪽으로 살짝 내려가 있어서 냉각수는 당장 보충이 필요해 보입니다. 냉각수만 보충하시면 되는 엔진룸 상태로 전반적으로 보여지고요. 엔진오일과 브레이크 오일은 적정량 들어가 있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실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쪽에 실주행거리 약 8만 킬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현재 기타 경고등 점등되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이 캠리 차량 내부 옵션 살펴보실 텐데요. 먼저 위쪽으로 보시면 2채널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ECM 룸미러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쭉 내려오시면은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바로 보겠습니다. 네, 현재 후방 카메라도 아주 반응 속도 빠르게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쭉 내려오시면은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고요. 더 내려오시면 1열 시트 두 좌석 모두 온열 시트 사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핸들 쪽 보시면 아래쪽에 버튼 시동 위치해 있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앉아있는 이 운전석 쪽에는 현재 전동 시트 탑재되어 있는 상태고요. 마지막으로 위쪽으로 올라가서 썬루프 상태 바로 보겠습니다. 네, 현재 썬루프 동작 아주 직관적으로 바로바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닫힌 동작도 문제없이 아주 깔끔한 동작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쭉 옵션 살펴보셨고요. 다음으로는 내부 컨디션 이어가겠습니다. 네, 현재 보시면 시트 색상이 밝은 베이지와 회색 중간 톤인데요. 보시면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집니다. 아무래도 밝은 색상이기 때문에 살짝의 사용감 정도 느껴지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외에는 전반적으로 대시보드나 센터페시아 부분도 연식과 주행거리 대비해서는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쪽도 사용감 그리 많지 않은 상태로 앉아보셨을 때 훨씬 더 쾌적함 느껴보실 수 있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 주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실내 둘러보고 오셨습니다. 이제 외부 쪽 보실 텐데요. 먼저 보닛 쪽 상태 보시겠습니다. 현재 보닛 쪽 보시면 swirl 마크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로 이 아랫부분에 보시면 한두 군데 정도의 리터치된 흔적 이외에는 아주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 그릴 부분 보시면 스크래치 있거나 깨진 부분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 옆쪽 헤드라이트 부분도 아주 깨끗한 유리알 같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반대편 넘어가서 휠 컨디션 보실 텐데요. 현재 사이드 쪽에 몇 군데 정도의 스크래치만 확인되고요. 전반적으로는 아주 양호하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이드 미러 쪽 보시면 사용감도 느껴지지 않네요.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되고 있고요. 앞좌석 도어와 뒷좌석 도어 쪽에 현재 돌틈이나 문콕 현상 없이 아주 깔끔한 실버 색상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쭉 해서 뒤쪽 후방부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뒤쪽 테일 램프 보시면 깨지거나 백화현상 없이 아주 말끔한 상태 그대로고요. 아래쪽 하단 범퍼, 금가거나 깨진 부분 없이 아주 훌륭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반대편 한번 볼까요? 반대편 쪽도 보시면은 좀 사이드 쪽에만 살짝씩의 스크래치 보여지는 정도고요. 그리고 뒷좌석 도어와 앞좌석 도어 쪽에도 현재 돌틈이나 문콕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와 함께 토요타 캠리 차량 쭉 둘러보셨는데요. 현재 이 차량 연식 대비 주행거리 짧은 차량으로 내외관 모두 아주 훌륭한 상태에 유지되고 있습니다. 보다 관심 있으신 고객님들께서는 아래쪽 실차주 번호를 통해서 좋은 선택 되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번 리뷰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